2026년 2월에는 48년생 쥐띠에게 오랫동안 쌓아온 지혜가 빛을 발하는 시간이 찾아옵니다. 특히 가족들 사이에서 존경받고 의지받는 기운이 더욱 강하게 형성되는 달입니다. 평생을 살아오며 겪은 수많은 어려움과 시련들이 이제는 모두 자산이 되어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빛으로 전해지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그동안 건강 걱정이나 경제적인 부담으로 마음이 무거웠던 분들도 계셨을 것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 모든 걱정을 덜어낼 구체적인 방법들을 하나하나 쉽게 풀어드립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48년생 쥐띠의 2월 운의 전체 흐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올해는 불과 말의 기운이 세상을 밝게 비추는 한 해이고 2월은 그 속에서 금속과 호랑이의 기운이 함께 움직이는 달입니다. 쥐띠에게는 본래 물의 성질이 깃들어 있어서 지혜롭고 차분하게 흐름을 읽는 힘이 강한데 이번 달은 그 지혜에 새로운 활력이 더해지는 아주 특별한 시기입니다. 호랑이의 기운은 용기를 북돋우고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보다 마음이 활기차고 무언가를 시작하고 싶은 욕구가 자연스럽게 올라오는 달이 됩니다. 48년생 쥐띠는 오랜 세월 동안 많은 경험을 쌓으셨기에 이미 마음속에 풍부한 지혜와 통찰이 가득 담겨 계십니다. 이번 2월은 그 지혜를 밖으로 표현하고 나눌 때 주변에서 큰 울림을 받게 되는 구조입니다. 특히 자녀나 손주, 가까운 이웃에게 말 한마디 건네는 것만으로도 깊은 감동을 주고 그것이 다시 따뜻한 보살핌으로 되돌아오는 흐름입니다. 이달 쥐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건강과 마음의 안정이 함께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는 이 시기는 몸의 기운이 새롭게 정리되고 마음도 가벼워지는 자연의 리듬이 있습니다. 쥐띠는 본래 환경 변화에 민감하지만 이번 달은 그 민감함이 오히려 좋은 방향으로 작용해서 몸과 마음이 편안하게 정돈되는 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특히 아침 햇살을 쬐거나 가벼운 산책을 하는 것만으로도 눈이 살아나고 하루 전체가 밝아지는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편안함이 자리 잡게 되는데, 작은 대화 속에서도 서로를 이해하는 따뜻한 순간들이 자주 찾아옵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과거의 기억을 정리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오랜 세월 동안 쌓아온 추억 중에는 기쁨도 있고 아쉬움도 있지만 모든 것이 결국 지금의 나를 만들어준 소중한 과정이었음을 인정하고 고마움을 느끼는 것이 큰 복을 부릅니다. 사진을 정리하거나 오래된 물건을 정성스럽게 손질하면서 그 시절을 떠올리고 마음속으로 감사를 전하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권합니다. 그 과정에서 마음이 정화되고 새로운 기운이 자연스럽게 채워지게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가족이나 친구에게 먼저 연락을 해보는 것입니다. 짧은 안부 한마디가 생각보다 큰 울림을 만들어내고 그것이 이달 내내 따뜻한 인연의 끈으로 이어지는 계기가 됩니다. 이번 달 쥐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기쁜 소식이나 반가운 만남이 찾아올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것입니다. 오랫동안 연락이 끊겼던 지인으로부터 소식이 올 수도 있고 우연히 마주친 이웃과의 대화에서 마음이 따뜻해지는 경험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런 만남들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쥐띠가 평소 사람을 대하는 진심 어린 태도가 쌓여서 만들어진 자연스러운 결과입니다. 또한 건강 면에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느껴지실 수 있는데 오래 불편했던 부분이 조금씩 나아지거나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달에 놓치면 후회하는 대박 신호는 작은 변화에 마음을 여는 것입니다. 새로운 음식을 시도해 보거나 평소 가지 않던 장소를 방문해 보는 것, 혹은 익숙하지 않은 활동에 참여해 보는 것이 예상 밖의 기쁨과 새로운 인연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지역 모임이나 작은 문화 행사에 가볍게 발걸음을 옮겨보시면 그곳에서 만난 사람들과의 대화가 마음에 큰 위안을 주고 앞으로 지속적인 관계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손주나 자녀가 부탁하는 작은 일에 흔쾌히 응하는 것도 이번 달에 중요한 신호입니다. 그 과정에서 서로의 마음이 더욱 가까워지고 나중에 큰 도움으로 되돌아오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이 시기 조심해야 할 부분은 몸을 너무 무리하게 쓰지 않는 것입니다. 활력이 생기면 자칫 과하게 움직이고 싶은 마음이 들 수 있는데 적당한 휴식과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더 오래 건강을 지키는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또한 작은 말다툼이나 오해가 생길 수 있는 상황에서는 한 박자 쉬어가며 상대의 입장을 먼저 헤아리는 여유를 갖는 것이 좋습니다. 그 여유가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고 마음의 평화를 지켜주는 힘이 됩니다. 다음으로 48년생 쥐띠의 2월 당첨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2026년 2월은 호랑이의 기운이 깨어나는 시기로 봄을 향해 힘차게 움직이는 에너지가 시작되는 달입니다. 겨울이 끝나고 새로운 기운이 땅속에서 올라오듯 만물이 준비를 시작하는 이 시기는 특히 쥐띠에게 매우 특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쥐띠는 원래 지혜롭고 민첩한 성품을 타고났는데 이번 달 호랑이의 용맹한 기운과 만나면서 평소보다 더 담대하고 활력 있는 모습이 자연스럽게 드러나게 됩니다. 마치 조용히 흐르던 시냇물이 봄비를 만나 힘차게 흐르기 시작하는 것과 같습니다. 48년생 쥐띠에게 이달이 특별히 좋은 이유는 오랜 세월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주변 사람들에게 큰 힘이 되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젊은 사람들이 미처 보지 못하는 부분을 쥐띠는 한눈에 알아보고 따뜻한 조언으로 길을 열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특히 가족이나 친구들 사이에서 쥐띠의 말 한마디가 큰 울림을 주고 그로 인해 감사와 존경을 받는 일이 자주 생깁니다. 이런 긍정적인 관계의 흐름은 마음의 평화는 물론이고 예상치 못한 금전적 기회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일은 몸과 마음의 건강을 챙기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아침 햇살을 받으며 가볍게 산책을 하거나 좋아하는 차 한 잔을 천천히 음미하는 여유가 큰 복을 불러오는 씨앗이 됩니다. 또한 오래 연락하지 못했던 소중한 인연에게 먼저 안부를 전하는 것도 매우 중요한 실천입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가 끊어졌던 인연을 이어주고 그 인연이 뜻밖의 좋은 소식을 가져다주는 신비로운 흐름이 만들어지는 시기입니다. 절에서 예불을 드리거나 마음을 비우는 명상의 시간을 갖는 것도 내면의 복을 키우는 좋은 방법입니다. 이번 달 쥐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자녀나 손주들로부터 기쁜 소식을 듣게 되거나 오랜 고민이었던 일이 자연스럽게 해결되는 경우입니다. 또한 건강검진에서 좋은 결과를 받거나 몸의 컨디션이 예전보다 좋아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금전적으로도 작지만 의미 있는 수입이 생기거나 생각지도 못했던 곳에서 도움의 손길이 닿아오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따뜻한 마음을 주고받으며 깊은 행복을 느끼게 되는 시간이 많아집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누군가 쥐띠에게 함께 무언가를 하자고 제안을 해오는 순간입니다. 작은 모임이든 새로운 활동이든 그 제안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용기를 내어 참여하는 것이 큰 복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또한 우연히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다가 잊고 있던 귀중한 것을 발견하거나 예전 사진을 보며 좋은 기억이 떠오르는 순간도 행운의 신호입니다. 그 순간의 따뜻한 감정을 오래 간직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면 더 큰 복이 따라옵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너무 혼자 모든 것을 해결하려는 마음입니다. 쥐띠는 원래 독립적이고 스스로 해내는 힘이 강하지만 이번 달만큼은 주변의 도움을 받아들이는 것이 오히려 더 큰 복을 부르는 길입니다. 도움을 청하는 것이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 있지만 그 순간이 오히려 인연을 더 깊게 만들고 서로에게 힘이 되는 관계로 발전하는 계기가 됩니다. 또한 급하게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하루 이틀 여유를 두고 생각하는 것이 더 좋은 선택으로 이어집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48년생 쥐띠의 2월 돈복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올해 2월은 땅 위로 봄 기운이 처음 움직이기 시작하는 시기로 겨울 동안 얼어붙었던 생명의 기운이 조금씩 깨어나는 때입니다. 특히 이번 달은 호랑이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데 호랑이는 용기와 새로운 시작을 상징하는 동물입니다. 쥐띠께서는 원래 지혜롭고 재빠르게 상황을 판단하시는 분들인데 이번 달 호랑이의 힘찬 기운이 더해지면서 평소보다 더 과감하게 돈을 불릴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옵니다. 마치 봄눈이 녹으면서 새싹이 돋아나듯이 지금까지 준비해오셨던 일들이 서서히 결실을 맺기 시작하는 흐름입니다. 올해는 불과 말의 해이기 때문에 활동적이고 밝은 에너지가 강한데 쥐띠께서는 물의 성질을 가지고 계셔서 본래는 조용하고 신중하신 편입니다. 하지만 이번 달만큼은 그 신중함이 오히려 큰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다른 분들이 성급하게 움직일 때 쥐띠께서는 차분하게 좋은 기회를 골라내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달 쥐띠께 가장 좋은 점은 오랫동안 묵혀두었던 재물이 움직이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혹시 예전에 빌려주신 돈이나 잊고 계셨던 작은 재산이 다시 돌아올 수 있고 자녀분들이나 가까운 사람들로부터 뜻밖의 도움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특히 48년생 쥐띠께서는 오랜 세월 동안 쌓아오신 신뢰와 덕이 있으시기에 주변 분들이 먼저 좋은 정보를 가져다 주시거나 함께 이익을 나누려는 마음으로 다가오십니다. 이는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라 평소 베풀어 오신 선한 마음이 돌고 돌아 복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또한 건강도 재물과 연결되는 시기라서 몸 상태가 좋아지면서 자연스럽게 활동량이 늘어나고 그 과정에서 새로운 경제적 기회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하셔야 할 것은 작은 지출이라도 기록하시고 정리하시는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쥐띠께서는 원래 꼼꼼하신 성격이시지만 이번 달은 특히 돈의 흐름을 명확히 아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디서 들어오고 어디로 나가는지를 아시면 자연스럽게 불필요한 낭비가 줄어들고 복이 모이는 통로가 열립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가까운 사람들과의 대화를 자주 나누시는 것입니다. 특히 자녀분들이나 오랜 친구분들과 차 한잔 나누며 이야기를 나누시면 그 속에서 생각지도 못한 좋은 정보나 기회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사람을 통해 복이 들어오는 달이기 때문에 혼자 계시기보다는 적당히 사람들과 어울리시는 것이 돈복을 부르는 길입니다. 이번 달 쥐띠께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했던 곳에서 수입이 생기는 경우입니다. 오래전에 해두셨던 저축이나 보험이 만기가 되어 돌아오거나 정부나 지역사회에서 지원하는 혜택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또한 건강검진이나 치료를 받으실 때 생각보다 비용이 적게 들거나 무료로 받으실 기회도 생깁니다. 이 모든 것들이 결국 돈을 아끼고 모으는 것과 같은 효과를 가져옵니다. 특히 집안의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시다가 가치 있는 것을 발견하시거나 필요한 분께 나눠드리면서 오히려 더 큰 복을 받으시는 일도 생길 수 있습니다. 이 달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대박 신호는 아침 일찍 누군가로부터 전화나 연락이 오는 것입니다. 특히 오랜만에 연락하는 분이나 평소 자주 연락하지 않던 분이 먼저 연락을 주신다면 그 안에 좋은 기회가 숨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길을 가시다가 우연히 옛 친구나 지인을 만나시게 되면 반드시 그 자리에서 시간을 내어 대화를 나누시길 바랍니다. 그 만남 속에 재물의 씨앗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집 근처나 동네에서 새로 생긴 가게나 모임이 있다면 한 번쯤 들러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새로운 인연이 새로운 복을 불러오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조심하셔야 할 부분은 너무 큰 욕심을 내시는 것입니다. 좋은 기운이 흐르는 만큼 여러 가지 제안이나 투자 이야기가 들려올 수 있는데 처음 듣는 이야기나 너무 큰 이익을 약속하는 말씀은 일단 한 걸음 물러서서 신중하게 살피시는 것이 좋습니다. 쥐띠께서는 원래 판단력이 뛰어나시니 마음이 급하지 않게 천천히 생각하시면 자연스럽게 좋은 선택을 하십니다. 또한 건강관리도 소홀히 하지 마시고 무리한 일정보다는 적당한 휴식을 취하시면서 꾸준히 좋은 흐름을 이어가시는 것이 진짜 복을 지키는 길입니다. 이제 48년생 쥐띠의 2월 인간관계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2월은 봄 기운이 막 깨어나는 시기로 대지가 서서히 생명력을 되찾기 시작하는 때입니다. 특히 이달은 나무의 기운이 강하게 뻗어나가면서 새로운 움직임과 만남이 활발해지는 시기입니다. 쥐띠는 원래 영리하고 사람을 잘 살피는 성품을 지녔는데 이번 달은 그 특성이 더욱 빛을 발하게 됩니다. 마치 겨울을 지낸 뿌리가 봄을 맞아 새순을 틀듯이 오랫동안 마음속에 담아두었던 관계의 씨앗들이 이제 자연스럽게 싹을 틔우게 되는 흐름입니다. 48년생 쥐띠에게 이달의 가장 좋은 점은 주변 사람들이 당신의 지혜와 경험을 소중하게 여기고 먼저 찾아와 이야기를 나누려는 분위기가 형성된다는 것입니다. 특히 자녀나 손주 세대와의 대화가 더욱 깊어지고 그들이 당신의 말 한마디를 귀담아 듣는 모습에서 큰 보람과 기쁨을 느끼게 됩니다. 또한 오랜 친구나 이웃과의 만남에서도 예전과는 다른 따뜻한 교감이 이루어지며 서로에게 힘이 되는 시간들이 자주 찾아옵니다.
이는 쥐띠의 부드러운 성품과 이달의 생명력 넘치는 기운이 잘 어우러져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복된 흐름입니다. 이 시기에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평소보다 조금 더 자주 사람들과 연락하고 먼저 안부를 묻는 것입니다. 작은 전화 한 통, 짧은 문자 메시지 하나가 생각보다 큰 인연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특히 오랫동안 연락하지 못했던 분들에게 용기 내어 먼저 손을 내미는 것이 뜻밖의 좋은 소식이나 만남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이웃이나 동네 모임에도 가볍게 참여해 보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새로운 얼굴들과의 만남이 일상의 활력을 더해주고 마음의 외로움을 채워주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이번 달 48년생 쥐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당신을 기억하고 고마워하는 사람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과거에 당신이 베풀었던 작은 친절이나 도움이 오랜 시간이 지나 따뜻한 인사로 돌아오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또한 가족 모임이나 친목 모임에서 당신이 중심이 되어 분위기를 이끌어가는 역할을 맡게 되며 그 과정에서 주변의 존경과 사랑을 듬뿍 받게 됩니다. 이러한 일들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당신이 평생 쌓아온 덕과 선행이 이제 열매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이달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누군가가 당신에게 함께 무언가를 하자고 제안하는 순간입니다. 작은 산책이든 취미 활동이든 그 제안을 기꺼이 받아들이는 것이 새로운 기쁨과 활력을 가져다 줍니다. 특히 종교 모임이나 봉사활동, 문화 강좌 같은 곳에서의 만남은 당신의 삶에 깊은 의미와 보람을 더해주는 소중한 인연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자녀나 손주가 함께 시간을 보내자고 할 때 다른 일을 미루고라도 함께하는 것이 가족 간의 유대를 더욱 단단히 하는 복된 시간이 될 것입니다. 다만 이달에는 체력 관리에 조금 신경 쓰시면서 사람을 만나는 일정을 적절히 조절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좋은 만남이 많아질수록 자칫 무리하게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충분한 휴식을 취하면서 여유 있게 사람들을 만나는 것이 오히려 더 깊고 의미 있는 관계를 만드는 길입니다. 또한 대화할 때는 듣는 것과 말하는 것의 균형을 맞추되 상대방의 이야기에 충분히 귀 기울이는 자세가 더 큰 신뢰와 유대를 만들어냅니다. 마지막으로 48년생 쥐띠의 2월 투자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2026년 2월은 호랑이의 기운이 힘차게 깨어나는 달이며 금속의 날카로운 성질이 봄기운과 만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시기입니다. 특히 쥐띠에게는 물의 지혜와 호랑이의 용기가 조화를 이루며 오랜 경험이 빛을 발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48년생 쥐띠는 물의 근본 기운을 타고나셔서 흐르는 듯 자연스럽게 상황을 읽으시는 분들입니다. 이번 달 금속의 단단함이 그 지혜를 더욱 명료하게 만들어주어 투자와 관련된 판단력이 평소보다 훨씬 날카로워집니다. 이달 쥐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숨어있던 정보가 자연스럽게 귀에 들어오고 그것이 실질적인 이익으로 연결되는 흐름입니다. 특히 오래 알고 지낸 지인이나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을 통해 귀한 소식을 듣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쥐띠가 평소 쌓아온 인덕이 봄기운과 함께 활짝 피어나는 것이며 그동안의 성실함이 결실을 맺는 신호입니다. 또한 오랜 시간 보유했던 것들이 이번 달 들어 가치가 높아지는 기운이 있어 조급하게 서두르지 않고 차분히 지켜본 분들에게 좋은 결과가 찾아옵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를 귀담아 듣고 작은 변화의 신호를 놓치지 않는 것입니다. 쥐띠는 원래 눈치가 빠르고 직관이 뛰어나신 분들이지만 이번 달은 그 감각이 더욱 예민해지는 시기라 평소라면 지나쳤을 작은 정보 하나가 큰 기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아침 일찍 접하는 소식이나 우연히 듣게 되는 대화 속에 귀한 힌트가 숨어 있을 수 있으니 항상 마음을 열어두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혼자 결정하기보다는 믿을 만한 사람과 의견을 나누며 여러 시각을 함께 살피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번 달 쥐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전에 심어둔 씨앗이 싹을 틀 준비를 마치는 순간을 맞게 된다는 것입니다. 과거에 작게라도 투자했던 것이나 관심을 가지고 지켜본 분야에서 긍정적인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자녀나 손주와 관련된 일에서 예상치 못한 기쁜 소식을 듣게 되거나 가족을 통해 경제적으로 도움이 되는 정보를 얻게 되는 흐름도 함께 흐릅니다. 이는 쥐띠가 평소 가족을 위해 애써온 마음이 복으로 돌아오는 것이며 사랑이 곧 재물로 이어지는 아름다운 순환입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다르게 마음이 끌리는 곳이 생기거나 특정한 이름이나 장소가 반복적으로 눈에 들어오는 순간입니다. 우연처럼 보이는 일들이 사실은 하늘이 주시는 신호일 수 있으니 그 흐름을 가볍게 여기지 마시고 조용히 따라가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물과 관련된 이미지나 푸른색 계열의 사물이 눈에 띄는 날에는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에 좋은 타이밍입니다. 또한 이번 달 초순에서 중순 사이 특히 아침 시간대에 들어오는 연락이나 제안은 가볍게 넘기지 마시고 신중히 검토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이 시기 조심해야 할 점은 욕심이 앞서서 무리하게 움직이는 것입니다. 좋은 기운이 흐를 때일수록 차분하게 본인의 페이스를 유지하는 것이 오히려 더 큰 복을 가져옵니다. 특히 새로운 제안이 들어올 때 조급하게 결정하기보다는 충분한 시간을 두고 살펴보시고 검증된 경로를 통해 확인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또한 건강 관리에도 신경 쓰셔서 무리한 일정은 피하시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시는 것이 좋은 판단력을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작은 불편함도 미루지 마시고 바로 챙기시는 것이 더 큰 복을 지키는 길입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